데미지를 많이 준 편이고 얘네 둘은 그냥 순삭인 것 같은, 이 둘 있으면.
하이랜드도 진짜 세요.
하이라이어. 하이랜더는 근데 상당히 어려운 캐릭이에요. 지금 중국 캐릭터가 회피 무시 기술이 많아서 하이랜더 지금 많이 죽었음.
근데 되게 어려 보이더라고. 그래서 일부러 저렇게 데미지를 센 컨셉으로 줬지 않.
그 데미지도 장군한테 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
그건 맞아.
지금 피카는 피카 가치가 없어요, 캐릭이.
누구야?
하이랜더요.
아 근데 하이랜더 종종 가끔씩 보이걸요 뭐.
하이랜더 지금 발켄잡 쓸 게 없어.
<laughs> 아, 뭐 레이더? 레이더?
공포의 쌀배달.
아, 젠장.
리메인이 저랑 스킬 세트이 같으시네요.
그렇네요.
어?
1번, 3번 키고 뛰면 엄청 빠르던데.
네, 진짜 빨라. 샤먼 더 빨라요.
아니 1번 3번 키기만 해봐야 진짜. 아, 1번 3번 키기 전에 일단 한 명 조져야겠다. 누굴 먼저 조져?
일단 턱부터 깔고.
안 돼요. 오케이, 성공.
더
오케이, 나이스. 이거 해피로, 뭐야, 안 되네? 아! 썰매달! 아! 아! 안 보여, 안 보여! 와. 와. 어? 와, 뭐, 화를, 아, 뭐야.
1번 3번 1번 3번 킨 거 이거 개빠르.
화염병 던지신 거구나.
태어날 때 던지면 멋진데.
아. 오씨. 오, 왜 이렇게 빨라. 안 돼. 응? <laughs> 갓갱이? 어? 아, 쌀배달. 아우. 나이스? 어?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!
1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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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.
1대1. 오케이, 오케이. 잠시만. 아니, 누가 1대1이야, 도대체.
내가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아, 잠시만. 1대1로 하고 싶은데, 자꾸 쌀배달을 하시는 분이 있으셔가지고. 아.
오, 뭐야?
뭐야.
<laughs>
아, 아.
아, 캔슬 안 하시네? 아! 와, 레이저를 벽. 역시 고인물. <laughs>
샤먼 너무 사기예요.
아, 샤먼 너무 약함.
아, 컨커러 박밀에도 10데미지 주면 좋겠다.
전목전 스킬 적용돼서 컨커러 박멸 데미지 했을걸요?
밖에 안 들어갈걸요? 너프 돼가지고 이제. 뭐 스킬이.
아, 그래.
체인스님이 좋겠다.
아, 우체인스님 좋아하는 거.
뭐지? 내가 좋아하는 거?